안녕하세요. 건강한 집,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. 얼마 전 풍수지리의 숨은 힘 잠자리가 바꾸는 운명에 대한 강의를 했었는데요. 그 강의가 나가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오셨습니다. 바꿀 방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. 그렇다고 당장 이사할 상황도 안 되는데 날마다 악몽은 꾸고 바꿀 방은 없다. 식구가 많아서 바꿀 방이 없다고 하십니다. 그럴 때 어떻게 조금이라도 대체할 방법이 없을까요? 하는 문의들이 많으시어서 오늘 이렇게 또 거기에 대한 대처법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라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그러실 때는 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호랑이 그림이 침대를 바라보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. 우리가 예로부터 호랑이는 영물로 느껴왔죠. 그래서 호랑이가 만약에 이렇게 그 안방 입구를 이렇게 또 쳐다보게 한다든가, 또 침대를 뭐랄까 이렇게 쳐다보게 한다든가 그러면 나쁜 기운이 훨씬 나에게 덜 달려들겠죠. 그리고 이제 그 또 뭐냐, 그 불을 켜두고 잠을 자도 괜찮은 분들은 환하게는 안 켜더라도 어느 정도 불을 조명등을 켜서 조금 밝게 하고 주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우리가 너무 어둡고 축축하고 비 오는 곳에 가면 좀 더 무서움증이 있더라입니까? 그럴 때는 이렇게 살짝 불을 켜두는 것도 좋고, 또 잠을 자면서 또 불교인이라면 또 약간 이제 염불을 틀어놓고 주무시는 것도 괜찮고, 또 기독교인이라면 또 찬송가 또 약간 발랄한 찬송가를 틀어놓고 잠을 주무신다든가, 나는 그렇게 좀 시끄러운 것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잠을 못 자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또 호랑이가 또 침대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서 음기를 조금이라도 줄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는 또 호랑이 모양이 그려진 또 이불도 있고, 호랑이 모양이 그려진 또 베개도 있는데요. 또 호랑이 옷이 새겨진 옷도 있고, 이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방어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실제로 아주 그 음기가 세지 않은 방은 그렇게 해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또 그런 그 호랑이 그림이나 이런 색깔 그런 그림이 들어간 모양들이 좀 나는 싫다 이러신 분들은 빨간 이불을 또 위아래 베개까지 덮는 것도 좋습니다. 우리가 옛날에 나쁜 기운 물러가라고 동지 팥죽을 뿌리고 그러지 않았나요? 그렇듯이 우리가 나쁜 기운을 몰아낼 때는 빨간색을 쓰는 것도 좋습니다. 그래서 빨간색은 무엇인가요? 또 나쁜 기운들이 싫어하는 색이기 때문에 또 빨간색을 내가 사주 상관없이 아래 위로 덮고 베개로 해서 나쁜 음기가 내 몸에 조금이라도 덜 이렇게 올 수 있도록 방어하는 방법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런 부분들은 이제 방을 바꿀 수 없는 분들에게 제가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요. 그걸 해도 소용없이 잠을 못 자고 너무 힘들다 그러시면 정상적인 또 집 점검이 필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조금 음의 기운이 싸납지 않은 곳들, 그러한 곳들 조금이라도 이렇게 방어하는 방법에 대한 강의를 했습니다. 어떻나요? 이 늠름한 호랑이가 쳐다보고 있다면 어떤 기운이 조금이라도 다가올 수가 없겠죠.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또 어떤 집은 그 출입구 현관에 또 음기가 너무 세서 현관 앞까지만 들어가면 또 오싹해서 문을 열기가 싫다 이러신 분들은 현관에다 이렇게 또 현관을 바라보게, 그러니까 이 호랑이가 현관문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쪽에 붙여두는 것도 좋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오늘 그림들은 이렇게 이제 작게나마 비보를 하셔라고 이렇게 강의를 해드렸습니다. 벌써 또 영상 아쉽게 마칠 시간인데요. 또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하신 내용이나 또 꼭 보고 싶은 또 강의가 있으시면 댓글 또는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제가 되는 대로 이렇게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또 오늘 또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날마다 날마다 복되고 행복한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